이게 묶인다는 생각이 너무 무서워서 정확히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주식 계좌에 비해서는 잘 안 넣게 되더라고.
아, 어. 음,
근데 이제는 만기도 얼마 안 남은 걸 확인을 했고 왜 아이에스에이를 만드는 건지를 공부가 돼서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좀 잘 사용을 해볼 생각이야.
음, 음. 안녕하세요. 은행원의 돈공부입니다. 오늘은 동생을 데리고 와봤는데요. 동생은 지금 이십 대 직장인이고요. 제가 이십일 년 정도부터 자산을 조금씩 관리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현재 ISA 현황을 한번 보고 앞으로 어떻게 바꿔나갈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ISA 가입했댔지?
세- 세액공제? 그런 게 된다고 해가지고 가입만 하고 그냥 국내 주식 몇 주 사둔
응, 내가 알려준 거 아니야?
아닐걸?
어, 내가 알려줬을 것 같은데 안 알려줬나 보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좌 상황은 어때?
지금 마이너스 십오.
하지만 넣은 금액이 많진 않다.
아, 많진 않다.
얼마 정도 넣었어?
백만 원 좀 넘게?
음, 그러면 세액공제는 다 받고 있었어?
근데 연말정산에서 확인해보진 않았는데 받아지는 거 아니야?
아, 아이에스에이는 세액공제 대상은 아니야. 이거는 비과세 혜택을 주는 계좌이기 때문에 세금 혜택 때문에 네가 가입을 한 건 맞는 것 같은데 사실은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은 아니야. 유형을 어떤 걸로 가입했어?
아, ISA 중개형.
어, ISA 중개형이라는 거는 어디서 가입한 거냐면 증권사에서 가입했다는 이야기야.
음,
이게 아이에스에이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증권사에서 가입한 거는 펀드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이티에프라든지 이런 것들에 투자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상품을 가입한 거야.
음.
그리고 좀 잘한 거는 아이에스에이는 서민형과 일반형이 있는데 뭘로 돼 있어?
서민형.
어, 서민형으로 돼 있어. 서민형과 일반형의 차이점 뭘까?
서민형이 뭔가 더 많이 잘해줄 것 같아.
서민형과 일반형의 차이점은 <laughs> 이제 자기 연봉 구간에 따라서 혜택을 더 많이 주는 거거든?
음,
그럼 연봉이 낮을 때 서민형을 가입을 하면 비과세 혜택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야. 서민형은 최대 사백만 원, 일반형은 최대 이백만 원까지 가능해.
음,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만기 시점에 최종 수익에 대한 한도거든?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기 시점 삼 년이 지났어? 그 시점에 순수익이 이백만 원이 났다고 하면 일반형이라면 이 이백만 원이 다 비과세가 될 거고 서민형 역시 이백만 원이 다 비과세가 되겠지?
비과세. 음, 음,
근데 만약에 사백만 원이 났어, 이익이.
음.
그러면은 일반형은 이백만 원은 비과세, 나머지 이백만 원은 어, 과세를 해.
과세.
대신 분리과세라는 걸 해서 네가 예를 들어서 막 금융자산 종합소득세 대상이 될 수 있거든. 물론 안 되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음, 이자랑 배당소득이 연 이천만 원이 넘어야지 <laughs> 대상이 되는 거라 너가 걱정할 단계는 아니지만 그런 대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아이에스에이에서 나온 이익에 대해서는 같이 계산해서 과세하지 않겠다는 거야.
음, 그건 엄청 높아야 되는 거. 아, 음,
그러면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막 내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때려 맞을 수 있는 거를 구 점 구 퍼센트로만 세금을 낼 수 있다면 엄청 이득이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사실 이런 세금 관련 상품들은 금융자산이 큰 사람들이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관심을 갖게 돼.
음,
근데 너가 서민형으로 미리 연봉이 낮을 때 한도를 많이 받아놓은 거는 진짜 잘한 것 같아.
음.
그럼 너 만기는 어디까지 해놨어?
나 삼 년.
만기 삼 년. 언제 마지막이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 년 구월. 어, 올해 만기가 돌아오겠네?
응, 응.
ISA 계좌는 일 인 일 계좌야. 그래서 해지를 하고 다시 가입해야 돼.
근데 그 해지하는 시점에 내가 주식이 아예 없어야 돼?
사실 만기가 되면 연장할 거예요? 라고 물어보거든?
응.
그때 내가 아니요, 안 해요 하면 그 시점에 알아서 자동 매도해줘. 자동 매도를 해주기 때문에 그게 다 현금화돼서 너 계좌에 들어온다고 보면 돼.
음. 근데 그럼 안 챙기면 손실이 날 수도 있겠네?
응, 안 챙기면 손실 날 수 있지.
어,
그래서 네가 어느 정도 수익이 났다라고 생각하면 그 시점에 미리 매도를 해놔도 되고, 그리고 아이에스에이는 이렇게 운영할 수도 있어.
한번, 아, 음,
일단 가입을 해놓고 일 년차, 이 년차 때 운영을 안 하다가 삼 년차 때 돈을 넣는 거야. 천만 원을 한 번에 넣었어. 그리고 여기서 수익이 났어. 그러면 사실 우리는 일 년이라는 기간을 묶어놨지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음. 근데 그러면 나는 지금 육 개월이 남았잖아.
응?
그럼 나는 지금 차라리 사백만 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가정하에 목돈을 넣어서 구월까지 사백만 원 수익을 최대한 만들어 보는 게 나한테는 유리하겠네.
응? 어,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한 거지. 사실 왜냐면 길지 않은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너가 수익률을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다면 도전해볼 만하지.
음. 그러면은 종목을 추천해 줄 수 있어?
종목은 내가 추천하지 않아.
아, 그렇군.
근데 다만 아이에스에이에서 가입했을 때 유리한 상품이 있어. 어떤 상품이 유리하냐면 아이에스에이는 어떤 혜택을 주는 계좌라고 했지?
비과세.
음, 비과세. 비과세가 무슨 의미야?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다.
어, 세금 안 낸다는 거야. 그러면 세금을 내는 상품을 아이에스에이에서 가입을 해야지 유리하다는 거거든? 근데 너는 뭘 가지고 있어?
국내주식.
어, 국내 주식을 가지고 있어. 국내 주식은 세금을 낼까?
안내.
세금을 정확하게 얘기하면 내긴 해. 근데 국내 주식은 어떨 때 세금을 안 내냐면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아. 그래서 너가 세금을 안 내라고 얘기를 해.
음,
근데 사실은 우리가 거래를 할 때 거래하는 거에 대한 세금을 내긴 하거든. 그래서 세금을 아예 안 내는 건 아니지만, 근데 아이에스에이에서 거래를 한다고 해서 거래 세금을 안 낼까?
음,
그거는 아니야. 아이에스에이는 이자나 배당에 대한 세금을 내지 않는 거거든. 그래서 국내 주식은 굳이 ISA 계좌에서 거래할 필요가 사실은 없다.
없어. 음.
그러면 국내 주식 중에서도 아이에스에이에서 하면 좋은 주식이 있을 수 있거든? 그건 뭘까?
세금을 내는 주식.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한 세금을 아이에스에이에서 안 낸다고 했지?
이자나 배당.
이자나 배당이지. 그럼 주식 중에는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이 있어. 배당을 받을 때도 세금을 내게 돼 있거든. 그래서 그런 배당주라면 아이에스에이에서 굴리는 게 유리할 수 있는 거지. 근데 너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게 있을까?
하이닉스, 삼성전자, 신한, 아모레퍼시픽, 카뱅.
응? 응. 그런 것들 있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너가 배당을 실제로 받았는지도 보고 싶잖아.
음.
어떻게 봐야 될까?
근데 받은 적 있어.
어, 기억을 해?
응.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뭐 날라오던데 집으로.
어, <laughs> 맞아. 그것도 맞고, 특히 이 ISA 계좌 안에서 네가 실제로 받은 걸 확인하고 싶으면 거래 내역을 보면 돼. 거래 내역 한번 찾아볼까? 음, 거래 내역을 보면 배당금 입금이 있지.
음.
사실 뭐 삼성전자도 배당이 입금 되기는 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입금돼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당이 들어오기는 했네. 너가 배당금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에스에이에서 거래했을 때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
근데 언니 배당주에서 얻은 이득이 그 아까 비과세 사백만 원 그거에 포함되는 건 아니지?
응, 포함돼.
근데 그럼 내가 어떻게 계산을 해?
아까처럼 거래 내역을 통해서 봐서 배당금이 실제로 얼마가 들어왔는지를 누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야.
그럼 나는 지금 사백을 맞춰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받은 배당금 금액을 사백에서 뺀 만큼만 여기 평가 손익에 플러스가 되어 있어야지 max로 맞추는 거네.
응, 응. 아, 좋은 질문인데 그렇게 접근할 수 있거든? 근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우리가 아까 밖에서 하면 어떻게 된다 했어, 세금이?
부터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붙어. 그래서 이 ISA 안에서는 사백만 원이 넘더라도 분리과세로 얼마 한다 했지?
구 점 구.
어, 구 점 구 퍼센트를 해. 그러면 밖에서 거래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네가 삼 년이라는 만기까지 뺄 돈이 아니라면 이 안에서 거래하는 게 무조건 유리한 거야. 그래서 굳이 사백만 원까지만 난 딱 맞추고 그 이상은 일반 계좌에서도 굴릴 거야 라고 할 필요는 없어.
음,
특히 너는 지금 육 개월 남은 시점이잖아.
음, 음,
사실 육 개월 만에 사백만 원 수익 내기 쉽지는 않아.
음.
큰 금액을 넣지 않는다면. 국내 주식 말고 다른 상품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나 펀드는 일반 계좌에서는 과세를 하기 때문에 ISA 계좌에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얘가 뭐가 있을까?
국내에서 상장한 해외 주식 이티에프?
이거는 알려줘서 아는 건데 <laughs> 사실 아이에스에이의 여러 가지 단점 중에 하나가 해외 주식에 직접 투자를 할 수 없다는 부분이야. 국내에 상장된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혹은 해외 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상품들을 가입하는 게 유리하지. 왜냐면 이것도 어차피 밖에서는 세금을 내야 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세금을 내지 않아서 좋은 점은 뭘까?
세금을 안 내면 좋지.
원래 세금 안 내고 싶어 하니까 사람들이. 근데 세금을 안 냄으로써 얻는 이익은 결국 실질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거야. 만약에 내가 수익을 십 퍼센트를 냈어. 근데 여기서 세금을 떼서 구 점 몇 프로가 되는 거랑 십 퍼센트 전부 다 가져갈 수 있는 거랑은 금액이 클수록 당연히 차이가 많아지겠지. 그래서 우리는 세금 안 내려고 이렇게 애를 쓰는 거야. 또 궁금한 거 있어?
근, 근데 아이에스에이는 그럼 어쨌든 비과세니까 무조건 좋을 건데 아까 단점이 해외 주식 직접 투자 못 한다고 했잖아.
응. 응.
그거 말고는 단점이 없어?
아이에스에이의 단점은 해외 주식 직접 투자도 안 되지만 거래할 수 없는 상품들이 몇 가지가 있어. 그래서 상품에 제한이 있다는 게 아이에스에이의 단점은 맞고, 또 두 번째 단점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만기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최소 삼 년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 기간이 길다고 느껴지는 사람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어.
음,
삼 년 동안은 이 안에서는 매매가 가능하지만 예를 들어 받은 배당금도 내가 뺄 수 없기 때문에 이 돈이 묶여 있는 거거든.
음,
이 안에서 재투자는 가능하지만.
근데 사실 중간에 목돈이 필요하다든지 변수가 생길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단점이 될 수 있는 거지. 근데 중도 해지나, 아, 중도 인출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는 해서 조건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는 게 좋아.
음.
그게 아니라 그냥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다시 세금을 뱉어내야 돼. 삼 년 동안은 내가 이 돈을 안 쓴다라는 생각으로 투자를 해야지 맞는 거고. 그래서 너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 것 같아? 응,
일단은 이제 만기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 목돈을 넣어서 수익률을 내면 좋을 것 같고,
응, 응. 오, 좋은 접근인 것 같아.
그리고 그 배당주나 아니면 아까 말했던 해외 주식 이티에프 위주로 사볼 생각이야.
응, 응, 응. 오늘 나랑 같이 얘기해보니까 어때?
얘기하겠다. 이제 내일부터 좀 저 목돈을 넣어서 수익률을 좀 낼 수 있는 그런 걸 좀 빨리 찾아보고 지금 아이에스에이를 사실 안 쓰고 있었는데 개설만 해놓고 이걸 어떻게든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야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어.
응. 음, 음, 음. 그럼 아이에스에이를 넣을 때 한 번에 그냥 목돈을 넣었어?
지금까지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한 주씩 샀어.
아, 그래도 나름대로 적립식으로 했네.
근데 나는 이제 이게 묶인다는 생각이 너무 무서워서 정확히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주식 계좌에 비해서는 잘 안 넣게 되더라고.
아, 어.
잘 모르고 만들다 보니까.
음, 음,
근데 이제는 만기도 얼마 안 남은 걸 확인을 했고 이제 왜 아이에스에이를 만드는 건지를 공부가 돼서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좀 잘 사용을 해볼 생각이야.
음, 음. 그래서 그렇게 관리해보고 꼭 육 개월 뒤에 너가 실제로 얼마큼 수익을 내고 얼마를 비과세 혜택을 받았는지 또 영상에 나와줬으면 좋겠어.
그래.
고생했어.